자, 바로 이어갑니다. 권위주의형 이어서 허용형이에요. 자, 반대예요. 또다시 반대예요. 자, 부모가 자녀 요구를 자, 뭐야? 다 들어줘요. 다 들어주는 거고 질서의식이라든지 규율이 형성될 리가 없죠. 자, 특성 쭉 읽어갑니다. 자, 자녀에게 규칙이 강요되지 않고 무제한의 자유가 허용. 자녀의 모든 요구를 다 들어주는 거예요. 민주형하고 살짝 차이가 있죠. 민주형 그냥 내버려둔 거 아니죠. 민주형은. 자, 성숙된 독립적 행동에 대한 요구나 기대가 거의 없고 잘못된 행동을 간과하거나 허용하며 벌을 주는 것 자체를 잘못으로 보는 거예요. 그렇죠? 자, 자녀가 좌절을 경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며 때로는 극단적으로 벌을 주거나 분노를 폭발하며 하여 스스로 죄책감을 느끼는 부모라는 유형이죠. 부모. 자, 자녀도 보시면 자, 자녀 스스로 일정한 원칙이 없고 과제를 수행할 때 끈기가 없다. 자, 쉽게 좌절하며 그 좌절을 극복하지 뭐요? 못한다라는 것. 자, 그다음 자신감이 부족하고 버릇이 없다. 의존적이며 어, 그 다음에 유아적인 특성을 좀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다음 책임을 회피하고 충동적, 공격적, 지배적이며, 그죠? 또 목적이 없고 낮은 활동이나 성취를 보통 지향한다. 자, 역시 뭐 보완할 사항인데 크게 어렵지 않지요? 부모 스스로가 권위를 세울 필요가 있고 자녀에게 침착하게 적절한 벌을 가하여 되는 것과 안 되는 것을 분명히 하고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한다. 부모가 주는 벌에 대한 항의에 단호하게 대처하고 협동하여 이루는 기회를 경험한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요 허용형과 또 방임형이 뭐가 차이가 있을까요? 마지막이죠. 자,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면서 최소한의 역할만 수행하는 무관심한 경우하고, 무관심, 그 다음에 경우와 자녀에 대한 양, 어, 자녀 양육에 대한 철학이 없어 무기력하게 하는 양육 태도들이긴 해요. 그러니까 무관심이며 무기력. 그죠? 자, 부모 한번 볼까요? 자, 자녀에게 무관심, 무기력이에요. 그대로 나오네요. 자, 칭찬도 벌도 주지 않고 비난만 한다. 자녀를 믿지 못해 자녀가 고의적으로 나쁜 행동을 한 것으로 생각하고 자녀를 거부하거나 등한시하며 자신의 기분에 따라 자녀를 대해서 일관성이 없다. 여러분 비교되시죠? 자, 자녀 행동도 볼게요. 자녀가 부모와 감정적으로 애착관계를 형성하지 못해 무질서하고 적대감이 많으며 혼란스러워하고 좌절감을 많이 느낀다. 아, 세상 및 타인에 대해 음, 불신감이 짙고 약속을 아무렇지도 않게 어기며 아, 사회적 기술이 부족하다. 자, 보완사항도 가볍게 읽고 가겠습니다. 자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고 바람직하지 않은 행동을 꾸중하고 벌을 주되 바람직한 행동은 칭찬을 한다. 작은 일이라도 좋은 점, 향상된 점을 찾아서 격려하고 자녀의 욕구와 상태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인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확인해 보셨고요.
자, 부모의 자녀 양육 이제 유형이 역시 또 나와요. 바움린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셰퍼. 사실 학자마다 살짝살짝 다른데요. 내용들은 사실 대동소이합니다, 이게. 자, 우선 바움린드도 우리가 쭉 한번 확인해 보고 갈게요. 여기 보니까 권위주의, 독재, 허용 이렇게 돼 있어요. 민주형은 없네요. 바움린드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학자 나오면 종류 같은 건 기본적으로 암기하셔야 돼요. 종류 이 제목, 제목. 자, 권위 있는 양육 태도죠. 권위 있는. 자, 부모는 아이를 애정과 수용으로 대하며 많은 정보를 제공하고 합리적인 이유를 대면서 자녀의 행동을 통제한다. 유아들은 독립적이고 현실적이며 자신을 통제할 줄 안다. 가장 뭐 이 바움린드가 제시한 것 중에서는 가장 바람직한 거죠. 권위 있는 양육 태도. 그죠? 자, 두 번째가 자, 독재적인 양육 태도입니다. 부모는 자녀에 대한 애정과 동정심이 적고 독재니까요. 그렇죠? 양육에 있어 융통성이 없으며 자녀와의 원활한 의사소통을 하지 못한다. 권위적인 행동을 하여 부모가 내린 결정이나 규칙을 절대적으로 준수하도록 강요하고 매우 성숙된 행동을 요구한다. 자, 유아들은 자기 통제 능력이 보통 정도이고 쉽게 불안정해지면 퇴행적이고 신뢰감이 적다. 아, 또래 집단에 대한 흥미가 없다. 반면에 허용적 양육 태도. 부모는 자기 신뢰감과 탐구심이 없고 자기 통제력도 없으며 온정적이기는 하지만 자녀들을 통제하지 못하고 성숙된 행동을 요구하지도 않는다. 자, 가사도 가사도 자, 조작적으로 운영하지 못하고 자녀의 성숙된 행동을 기대하지도 않는다. 자, 유아들은 미숙하고 의존심이 많으며 자아 통제를 하지 못하고 퇴행성이 심하다. 새로운 경험이나 긴장되는 경험을 회피하는 경향이 있다. 누구 거예요? 바움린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셰퍼, 셰퍼의 부모의 양육 유형 거기 있습니다.